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공장에서 자주 쓰는 작업 도구의 이름, 그리고 도구를 언제 쓰는지 말해볼 거예요. 첫 번째 표현입니다. 이건 드라이버예요. 이건 드라이버예요. 두 번째 표현이에요. 망치는 못을 박을 때 써요. 망치는 못을 박을 때 써요. 같이 말해볼까요?
이거 뭐예요?
드라이버예요. 이 나사를 조일 때 사용해요. 그리고 망치예요. 못을 박을 때 써요.
이건요?
렌치예요. 이 볼트나 너트를 조일 때 필요해요.
이거 뭐예요?
이건 드라이버예요. 나사를 조일 때 사용해요. 그리고 망치예요. 못을 박을 때 써요.
이건요?
렌치예요. 볼트나 너트를 조일 때 사용해요.
이번에는 오늘 나온 중요한 도구 이름을 같이 알아볼게요. 첫 번째 단어는 드라이버예요. 드라이버는 나사를 조이거나 풀 때 쓰는 도구입니다. 작업 현장에서 가장 자주 쓰는 도구 중 하나예요. 자, 따라해보세요. 드라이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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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째 단어는 망치예요. 망치는 못을 박거나 물체를 두드릴 때 쓰는 도구예요. 무거운 물건을 고정할 때 자주 사용돼요. 한 번 더 말해볼까요? 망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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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번째 단어는 렌치예요. 렌치는 볼트나 너트를 조이거나 풀 때 사용하는 도구예요. 크기별로 다양한 종류가 있으니 잘 구분해야 해요. 따라 말해보세요. 렌치. 렌치. 렌치.
공장에서 꼭 필요한 도구들이에요. 이름을 잘 익혀두세요. 이번에는 여러분이 직접 말해볼 시간이에요. 이건 뭐예요? 이건 뭐예요? 언제 사용해요? 언제 사용해요? 좋아요. 잘하고 계세요. 오늘 배운 표현을 다시 정리해 볼까요? 이건 드라이버예요. 망치는 못을 박을 때 써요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예요. 수고 많으셨습니다.